안녕하세요, 베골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스피드 트레이닝을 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리겠는데요. 주의할 점은 몸의 쓰임이 왜 이렇게 쓰여야 하며 팔과 하반신이 왜 연동이 되어야 하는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벽면, 이제 연습장이면 더 좋고 이렇게 좀 이 메모리 폼이 되어 있으면 좋고, 이게 그냥 맨 벽이라고 하면 손에 무리가 갈 수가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장갑을 낀다거나 좀 그렇게 좀 손을 보호하는 차원에서 뭔가를 감고 연습을 해주시면 되게 좋으세요. 자, 왼발을 이렇게 기둥 끝에다가 정확하게 딱 얹고 그 상태에서 오른손을 앞으로 딱 내미는 거예요. 우리가 드라이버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왼발 바깥쪽은 아니지만 대략적으로 왼발 안쪽 이쯤에 공이 있을 겁니다. 자, 그러면 우리는 힘을 이 공 라인과 이 벽면에다가 힘을 아주 강하게 전달을 해야 하는데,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백스윙을 잘 꼬았는데 여기서 골퍼님이 한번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. 정말 팔만 강하게 휘둘러 보시면, 자, 하나, 둘, 보시다시피 이 팔 자체가 이 벽면 근처도 가지 않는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들어서 탕, 이렇게. 그래서 우리가 왼쪽이 이렇게 블락된다라고 표현을 하죠. 그래서 우리는 백스윙을 했을 때 회전을 정확하게 해서 힙 힌지를 해서 최대한 이 벽면과 왼쪽 골반이 멀어지지 않게 잡아주셔야 되고, 다운을 할 때는 절대 여기서 밀고 들어가면 안 돼요. 이 왼쪽 다리는 이 벽면에 절대 걸리지 않으셔야 돼요. 예를 들어서 하나 이러면 힘 전달이 전혀 안 되실 거예요. 그래서 이 상태를 유지해서, 자, 백스윙 올라가서 다운을 할 때 제가 항상 강조하죠. 지면을 밟고 있다가 지면을 강하게 반대로 밀어내라. 반대로 밀어내라. 딛고 밀어낸다. 자, 그 시점에서 오른팔은 강하게 목표 방향으로 스매시를 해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하나, 빵! 하나, 자, 이렇게 팔과 하체를 같이 연동해서 힘을 쓰는 방법을 터득하게 되면은 이 벽면이 공이라고 생각하면 공과 클럽 헤드의 마찰이 상당히 강하게 발생을 할 겁니다. 자, 이 느낌을 잘 반복적으로 트레이닝을 해주시고 실제 공이 있을 때도 이런 느낌을 살려서 공을 친다라고 하면은 하반신과 상체가 상호작용을 잘 하면서 스피드를 강하게 낼 수가 있을 겁니다. 둘, 빵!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골퍼님의 비거리가 엄청나게 많이 늘 거니까 꼭 어려운 길로 돌아가지 마시고 이렇게 운동 원리를 통해서 정확하게 비거리를 업시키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베골이었습니다.